네, 안녕하세요. 닥신TV 신재욱이고요. 제가 저렴하게 구입해서 잘 쓰고 있는 물건 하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조회사는 엠지텍이라는 회사고 블루투스 이어폰 에이 오천오백이라는 제품입니다. 이런 제품을 늘 쓰셨던 분들, 이게 필요한 분들만 구입하시고요. 그냥 이 영상 보고 뽐뿌 받아서 구입하시면 잘 안 쓰실 겁니다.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들, 원래 쓰던 분들은 그냥 이 영상 더 이상 볼 거 없고요. 그냥 그냥 지르시면 됩니다. 원래 이런 제품 쓰시지 않았던 분들, 딱히 필요하지 않은데 그냥 영상 보고 혹해서 사시는 분들은 사시면 아마 잘 안 쓸 겁니다. 그런 분들은 사시지 마세요. 저는 이 제조회사로부터 땡전 한 푼도 받지 않았고 그냥 제가 정말 좋아서 추천하는 거고요. 저는 이 제품을 리뷰하기 위해서 일부러 구입해서 일, 이 주 써보고 리뷰를 하고 있는 게 아니고요. 제가 필요해서 이 제품을 구입했고 한 일 년 정도 잘 쓰고 나서 아, 이건 진짜 추천해도 되겠다 싶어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요. 장점을 지금부터 빨리 말씀드릴게요. 핸드폰이랑 연결이 잘 돼야겠죠. 제가 일 년 동안 쓰면서 뭐 수백 번 페어링을 해봤지만 연결 문제로 고생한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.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. 통화 음질이 어떻냐? 그게 제일 중요하죠. 이 제품 이렇게 끼고 통화하는데요. 상대방이 이 제품을 끼고 있다고 해서 안 들린다고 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. 제 입장에서는 약간 송신음이 저하가 있습니다. 약간 에이엠 라디오 같이 조금 음질 저하가 있다 보니까 제 입장에서는 상대도 음질 저하가 있지 않을까 싶은 착각을 제가 좀 느껴서 정말 중요한 전화를 받을 때는 이걸 끄고 이렇게 전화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. 근데 실제로는 그냥 받아도 사실 상관없는데 저도 자꾸 그런 착각을 한다는 거고요. 착용감 편하냐? 뭐 불편하지 않습니다. 무겁지도 않고 귀가 아프지도 않고요. 그 약간의 단점이 있다면 여기에 끼는 이 고무가 어 좀 아주 잘 빠지는 건 아닌데 가끔 빠져서 가방에 넣고 다니다 보면 좀 빠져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제가 이 제품을 구입한 이유 중에 하나는 마이크가 입으로부터 거리가 가까운 게 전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. 마이크가 입으로부터 거리가 멀면 아무리 비싸고 뭐 좋은 제품을 쓰고 소프트웨어적으로 뭐 극복을 한다고 해도 외부 소리가 크면은 잘 안 들립니다. 애플에서 나오는 딱 귀에다 꼽는 그 뭐 이렇게 담배꽁초 같이 생긴 거 있잖아요. 그거는 입으로부터 거리가 멀기 때문에 뭐 저는 이제 관심은 없었고요. 이 제품의 디자인은 무슨 플랜트로닉스의 뭐 보이저 레전드라는 제품이 있는데 그거랑 굉장히 비슷한 느낌이 들어서 마치 이게 약간 짭퉁 카피 제품인 것 같은데 사실 저는 이게 짭퉁이고 카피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어차피 뭐 이어폰의 디자인이 다 똑같듯이 어떤 기능적인 요소를 둔 디자인이고 이런 디자인이 무슨 특허고 이게 뭐 독점 배타권이 있는 뭐 그런 건지는 사실 잘 모르겠고요. 뭐 그 제품은 이제 십만 원, 이십만 원 정도 하거든요. 저는 사실 이런 블루투스 핸즈프리를 굳이 십만 원, 이십만 원 주고 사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고 저는 한 이만 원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하는데 이 제품은 나름 삼만 구천 얼마예요. 얼마지? 삼만 구천사백 원. 실제로 저는 어떻게 쓰냐면 정말 너무 일이 바쁠 때 전화가 되게 많이 오고 또 그 전화를 받으면서 내가 손으로 뭘 써야 될 때는 이게 핸드폰을 이렇게 딱 받으면 막 이렇게 정신 없단 말이에요. 손으로 쓰기도 바쁘고 이게 손이 자유로우면 전화를 받으면서도 딱 이렇게 뭘 받아 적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. 두 손이 자유롭다는 거죠. 개인적으로 저는 병원에서 일하면서 전화를 꼭 실시간으로 받아야 되고 손이 자유롭지 않은 상황이 있어요. 예를 들면 병원에서 무균적으로 어떤 술기를 해야 되는 상황들, 그럼 장갑 끼고 다 손이 멸균 상태인데 갑자기 전화가 오면 전화를 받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. 그래서 뭐 가끔은 이렇게 딱 전화기가 옆에 있으면 아, 전화 좀 받아주세요 해서 누가 옆에서 전화를 받아서 귀에다 이렇게 대주거든요. 그럼 불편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작업을 할 때 이 블루투스 핸즈프리 딱 끼고 나서 이렇게 무균적으로 일을 하고 있다가 전화 딱 오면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어떻게 받냐면 옛날에 무슨 블루투스 핸즈프리 김연아 광고하는 거 이렇게 받았잖아요. 제가 이거 해봤는데 이건 안 됩니다. 그게 여기 버튼을 여기 눌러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잘 안 눌려요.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게 이제 무균적 거즈라고 쳐볼게요. 그러면은 내 손이 지금 aseptic한데 이 거즈, 멸균 거즈 딱 들고 이렇게 딱 눌러서 전화 받고 이 거즈 이렇게 버리면 됩니다. 어, contamination 되지 않고 전화 딱 받을 수 있죠. 그러면 딱 이렇게 술기하면서 전화 딱 받을 수 있습니다. 단점은 요거 끼고 다니면은 이제 청진기를 쓸 때 좀 걸리적거린다는 거죠. 사실 뭐 청진기 쓰는 상황이 그리 많진 않으니까. 근데 이제 여담인데 단점이 뭐냐면 내 주변에 있는, 저 병원에서 일하니까 병동에 있는 간호사 선생님들이 전화인지 모르고 저한테 와서 이제 이렇게 말 걸 때가 있는데, 그러면 이제 상황이 꼬입니다. 지금, 지금 저 전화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있다가 좀 알려주세요. 이렇게 얘기를 하면 지금 통화를 하고 있는 저랑 전화하고 있는 사람이 또 뭐라고요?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니에요. 못 알아듣고 갑자기 자기랑 전화하고 있는데 제가 전화하고 있으니까 좀만 이따 얘기해달라고 이 얘기가 바로 들어가니까. 예를 들어서 내가 이렇게 전화하고 있었으면 이렇게 전화하다가 오프라인에서 누가 나한테 와서 말 걸면 잠깐만요 하고 이렇게 전화 내려놓고 네네네 이렇게 얘기하다가 다시 전화 받고 이게 되잖아요. 이거를 끼고 전화하면 병동에서 제가 전화하는지 모르고 자꾸 이렇게 와서 또 뭐 오프라인에서 이런저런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그게 조금 좀 힘들어요. 그래서 전화를 할 때 일부러 이렇게 전화를 들고 전화를 하고 있는 것처럼 포지션을 취할 때가 있습니다. 경우에 따라서는. 한 가지 더 장점 알려드리면 뭐 이것까지는 굳이 알 필요가 있을까 싶은데, 실제로 이제 업무적으로 폰을 두 개 쓰는 분들도 있죠. 그럴 때 두 개를 하나의 블루투스 핸즈프리에 페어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내가 내 폰으로 뭐 유튜브나 음악을 듣고 있다가 콜폰으로 전화가 오면 콜폰으로 전화를 받아버릴 수가 있습니다. 혹은 내가 내 폰으로 전화를 하고 있다가 또 다른 콜폰으로 전화가 온다? 그럼 여기 전화가 대기 중인 상태가 띠디 하고 이렇게 소리 납니다. 그럼 이제 콜폰을 딱 받으면 콜폰으로 넘어갑니다. 그러니까 페어링이 두 개가 되고, 저도 정확하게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거를 왔다 갔다 하는 게 연동이 잘 됩니다. 그래서 핸드폰 두 개 쓰시는 분 블루투스 핸즈프리 한 개에 연결하고 페어링 잘 해서 쓸 수 있고요. 그래서 이런 형태의 제품을 구입하려고 고민하셨다면 구입 추천합니다. 뭐 품질도 좋고 마감도 좋고 소리도 잘 들리고, 요 마이크가 입으로부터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수음도 잘 되고, 이게 오른쪽에 착용할 때는 이렇게 해서 착용하면 되고요. 왼쪽에 착용할 때는 이렇게 하면 이제 왼쪽 귀에다가 착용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이 제품 아주 잘 쓰고 있고 뭐 아주 추천합니다. 사만 원이라서 약간 비싸지 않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뭐 제품이 조악하지 않아서요. 뭐 아주 좋습니다. 잘 쓰고 있어요. 어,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고속도로 내 앞지르기 차로 계속 주행은 단속 대상입니다. 주행차로로 내려와 주세요.